애터미 제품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시간, 바로 소통의 아이쇼핑 시간입니다. 소통의 아이쇼핑에서는 아주 큰 단점이 하나가 있죠. 바로 이 시간에는 소개해드리는 애터미 제품들 모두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아이쇼핑, 그냥 눈으로만, 귀로만 듣거나 보실 수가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오늘 소통의 아이쇼핑의 반가운 얼굴 판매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판매사님.
네, 안녕하세요. 성은 판, 이름은 매사, 판매사입니다. 아소통. 이제 날씨가 말이야 많이 풀어졌어. 추워서 운동도 많이 못해서 아주 피곤하네. 예전하고 다르게 말이야. 작은 감기들도 잘 걸리고 뭔가 몸이 개운하지가 않아.
네, 판매사님, 아무래도 날씨가 추운 날에는 외출보다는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또 움직임도 적어지게 되잖아요. 자주 먹고 적게 움직이다 보니 체력도 딸리고 또 피로도 많이 쌓이고 말이죠. 면역력도 떨어져 여러 질병에 많이 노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 소통. 아, 이거 원 뭐 봄이 빨리 와야지 말이야. 야외에서도 맑은 공기 좀 쉬고 산책도 좀 하고 건강을 좀 다시 되찾을 텐데 말이야.
네, 판매사님, 우선 시간이라는 것은 우긴다고 빨리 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봄이 오기 전이라도 집에서 기운을 차릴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판매사님, 인삼과 수삼의 차이를 알고 계시나요?
아, 알지, 알지. TV에서 보면 말이야, 응? 그 사람 모양처럼 뭐 생긴 그런 삼 있잖아. 아, 그게 인삼이고 말이야. 응? 그 물에다 이렇게 쏙 넣으면 수삼 아닌가?
그럼 홍삼은 뭘까요, 판매사님?
홍삼? 아이, 뭐 그거는 쉽지. 응? 그 인삼을 빨갛게 뭐 해놓은 거 아니야?
그럼 흑삼은요?
뭐 그건 까맣게 한 거고.
그럼 백삼은요?
뭐 그건 하얗게.
그럼 태극삼은요?
그거는 빨간색과 파랑색.
네, 그만할게요, 판매사님. 인삼을 모두 색칠을 해버리시네요, 판매사님. 자, 앞서 수삼이니 홍삼이니 흑삼, 백삼, 태극삼 등과 같은 삼들은 통틀어 인삼이라고 합니다. 인삼을 가공하지 않은 순수 상태를 수삼이라고 하는데요. 이 수삼은 수분이 많아서 그냥 보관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러가지 가공을 하여 보관하거나 판매를 하게 되는데요. 이 수삼은 가공 방식에 따라서 홍삼이 되기도 하고요. 백삼, 흑삼 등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가공 인삼 중에서 오늘 애터미 제품과 관련된 제품은 바로 홍삼이라는 것입니다. 수삼을 증기로 찐 뒤에 말려서 만들게 되는 홍삼은 붉은 빛을 띠고 있죠. 주변 건강식품들을 보더라도 이 홍삼을 가지고 제조한 제품들이 아주 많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맞아, 맞아, 소통. 아, 나는 개인적으로 말이야, 기운이 없을 때는 수삼을 사다가 우유 넣고 꿀 넣고 뭐 수삼 넣고 막 믹서기로 갈아서 뭐 걸쭉하게 한 잔씩 마시고 있는데 말이야. 야, 이거 백미야.
먹고 나면 아주 속이 든든하더라고.
네, 판매사님, 저도 먹어봤는데요. 속이 든든하더라고요. 헌데 수삼이라 보관하기가 힘들어서 최대한 빨리 먹어버려야 하는데 한꺼번에 먹어지지가 않더군요. 그래서 그런지 홍삼과 같은 가공된 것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아, 그때 엄마가 말이야 한꺼번에 수삼을 너무 많이 사오셔서 하루 세 끼를 그냥 그것만 갈아서 해치우느라고, 야, 이거 뭐 몇 달이 지났는데도 입에서 아직도 수삼하고 우유 냄새가 그냥 진동을 해.
네, 그렇군요, 판매사님. 자, 오늘은 이런 홍삼을 이용하여 만들어진 애터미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홍삼 제품은 바로 애터미 홍삼단입니다. 애터미 홍삼단은 말이죠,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및 항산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판매사님, 혹시 홍삼 사탕 드셔보셨나요?
아, 그럼. 응? 홍삼사탕 한 봉지가 막 엄청 크잖아. 엄마가 그 큰 봉지를 그냥 5봉지씩이나 사오셔서 말이야 아직도 무지하게 많이 남았어. 응? 한 개 이상 먹으면 너무 달아서 그냥 생각날 때마다 가끔 한 개씩만 먹고 그래.
네, 그렇죠. 아무래도 홍삼 사탕과 같은 경우에는 사탕이다 보니 홍삼 외에 당분도 함유가 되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애터미 홍삼단 제품에는 일체 다른 성분 추가 없이 100% 홍삼 성분으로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당연히 국내산 홍삼으로 되어 있고요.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을 일컫는 말인 진세노사이드, 즉 RG1, RB1, RG3 이 세 가지 성분이 한 포에 무려 20mg이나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야, 뭐 성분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말이야 뭐 20mg이면 많은 거야? 보통이야?
네, 홍삼 제품 1일 최소 섭취량 규격을 보면 말이죠, 하루에 3mg 정도라고 합니다. 애터미 홍삼단은 이보다 7배가 많다는 것이죠.
야, 그렇다면 한 개만 먹어도 이거 충분할 텐데. 그럼 홍삼단은 며칠 분량이야 소통?
네, 판매사님, 애터미 홍삼단 박스를 열어보면 원형통 2개가 보입니다. 통 하나에 1g 스틱이 30개나 들어있는데요. 하루에 한 개의 스틱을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원형 한 통에 한 달, 총 2통이니까 2달 분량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달이면 짧지 않은 기간이네 소통. 아, 근데 나도 스틱 제품을 여러 가지 좀 많이 먹어봤는데 말이야. 아, 이게 제일 문제가 심각한 거는 액상 같은 경우에 먹다가 막 흘려 흘려. 응? 그리고 좀 덜 나온 것 같아. 쭉 짜도 그냥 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아깝더라고.
네, 저 역시도 액상을 먹어보면 말이죠, 판매사님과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애터미 홍삼단은 액상이 아니고 홍삼 알갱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 홍삼 알갱이는 애터미 홍삼단만의 독자적인 미세 캡슐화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섭취가 쉽도록 아주 작고 균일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판매사님, 혹시 지친 체력, 피로 개선을 원하시나요?
그렇지 당연히.
그렇다면 활력 있고 건강한 생활을 원하시나요?
아니 뭐 말이면 다야. 뭐 당연하지 소통.
그렇다면 면역력 증진 및 피로 개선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싶으시죠?
당연히, 당연히.
또 스트레스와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시죠, 판매사님?
맞아, 맞아. 아, 어떻게 알았어, 소통. 아, 쪽집게네, 쪽집게.
네, 판매사님. 판매사님은 꼭 이 홍삼단 드셔야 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야, 지금 내 상태가 이거 꼭 먹어야 하는 그런 상태네, 소통. 아, 그럼 먹어야지, 먹어야지. 아, 이거, 그럼 이거 먹을 때 이거 딱 그냥 따가지고 입에 탁탁 털어놓으면 되나?
네, 판매사님, 절취선에 따라 뜯은 뒤에 그냥 입으로 넣어 섭취하셔도 되고요. 따뜻한 물에 홍삼 알갱이들이 잘 녹으니까요. 녹여서 차처럼 마셔도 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겨울 지나기 전에 말이야, 이 홍삼단으로 체력 보충 좀 해야겠네, 이거.
네, 지금까지 애터미 홍삼단에 대한 제품 설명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통의 아이쇼핑 시간에서는 제품을 구매하실 수가 없습니다. 제품 구매는 애터미 몰에서만 가능하고요. 회원가입 시에 필요한 후원인 번호라는 것이 있는데요. 유튜브 설명 부분에 소통의 명함이 있으니까 소통의 명함으로 후원인 번호를 요청하시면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홍삼단 제품에 대한 아이쇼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